네, 백육십팔 번입니다. 자, 다음 그림은 자, y는 x하고 y는 로그 이엑스의 그래프를 나타낸 것이다. 이때 엠엔의 값을 구하시오라고 했죠. 자, 점선은요, x축 또는 y축에 평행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게 순서상을 읽을 수 있는지를 물어보는 건데, 자, 어렵지 않아요. 잘 따라와 봐라. 자, 요 값이 일이죠. x값이 일이라는 소리야. 그럼 점점점점 올라가 볼래요? 자, 그럼 여기 있는 요 점 보이나? 이 점은 어디 위에 있어? y는 x 위에 있잖아. 그러면 이 점은 x값과 y값이 서로 어떻다는 소리야? 같다는 소리잖아. 그 여기 일이 오면 되는 거예요. 어렵지 않죠? 자, 그 다음에 또 점점 점선 따라가봐. 점선 따라가세요. 어, 보이나? 어, 보이나, 보이나, 보이나? 어. 자, 그럼 이 점은 어떤 점의 좌표냐면은 x가 m일 때 y값이 일이라는 거야. x가 m일 때 y값이 일이다. 그럼 우리 로그 성질에 의해서 알고 있잖아. 밑과 진수 같아야지 일이 된다, 아이가. 그죠? 그래서 요 m값이 바로 뭐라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자, 이라는 걸 확인할 수 있어. 다시 보세요. 자, 여기 이 점 보이나? 자, y값이 일이 됐다 이 소리거든. 자, 그럼 그때 x값이 뭐가 돼야 돼? 이가 돼야 되더라. 그래서 얘들아, m값은 뭐다? 이라는 거지. 그리고 또 점선 따라 올라가, 점선 따라 올라가. 자, 그럼 요 점 또 보이니? 어, 이 점은 다시 y는 x 위에 있다, 그지? 그래서 어, x값과 y값이 서로 어떻다? 같다라는 거지. 그래서 자, 요 값이 뭐가 된다? 요 값은 이가 되는 거야. 어렵지 않지? 자, 그럼 다시 점선 따라와봐. 자, 그럼 이 점 볼 거야. 자, 그럼 이 점의 좌표는 뭐냐면은 y값이 이라는 거지. y가 이라는 소리야. y가 이가 되려면 x는 뭐가 돼야 돼? 그쵸. 사가 돼야 되지. 그죠? 어, 적어볼까요? 자, y값이 이가 돼야 된다 이 소리야. 그럼 로그 이의 x. 자, 그러면 로그 방정식에서 우리가 지수 방정식으로 올 수 있죠. 자, x는 진수는 밑 이의 제곱이 돼서 사가 되더라. 그지? 근데 사실은 요 정도는 암산돼야 되지. y값이 이가 되려면 x가 사야 돼, 사가 돼야 된다. 요 정도는 암산도 돼야 되겠죠. 그래서 요 값은 사더라. 자, 그때 이 M, m하고 n의 값을 곱해라 라고 했네요. 그죠? 정답은 팔입니다.